저번 주 방송에서 이어서 백이십삼 대 국정과제를 이재명 정부가 확정을 했는데 여기서 이제 안보, 통일, 외교 분야를 다뤄보는 시간입니다. 지난주에는 안보를 다뤄봤고요. 오늘은 통일 분야를 좀 살펴보겠습니다.
네, 통일 분야 이제 지난번에 말로만 하니까 약간 심심해서 저희가 이제 제가 캡처를 예, <laughs> 봐왔어요.
자료를 준비했습니다. 예. 아, 좋습니다.
글자 글자 보이나요, 근데? 네. 여기서 제가 이제 그 좀 지적을 하는 부분은 어떤 거냐면은 군사적 긴장 완화 및 신뢰 구축 얘기예요. 그래서 남북 상호 간 적대적 대결적 행위 청산 및 단계적 군사적 긴장 완화 조치를 통한 실질적 제도적 신뢰 형성 뭐 이런 이제 내용들이어서 뭐 전단 안 뿌리고 확성기 중단하고 뭐 이런 내용들입니다. 뭐 다 좋은 내용이죠.
네.
근데 가장 핵심적인 건 뭐냐면 군사적 긴장 완화에서 핵심적인 건 결국 한미 연합 훈련이에요.
네.
그러니까 북한을 점령하는 내용의 훈련을 하면 군사적 긴장이 높아질 수밖에 없어요. 이건 확성기 안 한다고 해서 해결될 문제가 아니에요. 전단 안 뿌린다고 해결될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걸 지금 빠, 빼놓고 나머지만 한다고 해서 될 일이 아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반드시 좀 들어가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보면 이제 구일구 군사합의 복원 얘기가 나오거든요.
네.
어, 지금 이재명 정부가 구일구 군사합의를 북한과 무관하게 우리부터라도 복원하겠다라고 얘기한 게 지금 몇 달이 됐어요. 근데 아직도 전혀 이행이 안 되고 있습니다. 뭐 예를 들면은 그 이십사일, 그러니까 엊그제죠. 엊그제도 해병대가 연평도 백령도에서 케이 나인 자주포를 백칠십 발이나 어, 쏘는 발사 훈련을 했어요.
음. 네.
그러면서 이제 군 관계자가 뭐라고 했냐면 어, 남북 접경지 사격 훈련 중단에 관한 상부 지침이 없어서 그냥 하고 있는 거다. 어, 우린 계획대로 하고 있는 거다.
야.
그러니까 상부에서 야, 우리 구일구 복원할 생각이 있으니까 이제 그 접경지에서는 훈련 중단해, 사격 훈련 중단해 이렇게 지침을 내려야 되는데 그게 없다는 거예요.
국방부 안, 안에도 지금 전달이 안 되고 있네요. 얘, 얘네가 그러니까 항명하는 거 아닙니까?
예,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예, 저, 대통령은 지금 구일구를 복원하겠다라고 하고 있는데 어, 어, 뭐 그냥 일단 계속해.
네.
어, 아직 복원 안 됐어. 이런 상황이라는 거예요.
야, 어, 어렵네요.
네.
예.
그리고 또 오늘 새벽에 또 그 서해에서 또 서해예요. 아주 이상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음.
새벽 다섯 시에 북한의 이제 어, 상선, 상선이라고 하는데 화물선인 것 같기도 하고 길이가 백사십 미터니까 엄청 큰 배가 있어요.
어, 네.
덕성호라는 배가 있는데 이 배가 엔엘엘을 넘어왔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제 서해 이제 우리 경비정이 가가지고 경고 방송을 했는데 경고 방송을 해도 안 듣고 계속 내려오더라. 그래가지고 이제 경고 사격을 했다는 거예요.
네.
함포와 기관총 오십여 발을 쏴서 경고 사격을 하니까 그제서야 이제 배를 돌려서 다시 올라갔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음, 어, 이, 왜 이런 일이 발생하지? 음, 근데 이 사건에서 좀 이제 주목해 봐야 할 게 뭐냐면요.
북한 배가 엔엘엘을 넘어왔어요. 어쨌든 우리는 엔엘엘을 우리 영해 기준선으로 보고 있는 거잖아요. 음. 거기를 넘어왔어요. 그러면 당연히 돌아가라고 해야 되잖아요.
음.
그래서 경고 방송을 했는데 경고 방송 안 하면 안 들으면 어떻게 해요?
음.
경고 사격을 해서 더 강하게 이제 메시지를 보내는 거죠.
사격해야죠. 예. 예. 네.
그러니까 북한의 뭐 경비정이나 해군 함정은 아니고 상선이긴 하지만 그래도 어쨌든 넘어오면 안 되니까 돌려보내기 위해서 이런 걸 한 거란 말이에요.
예.
그래서 이건 그냥 아무 문제가 없는 사건 아닌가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 이게 아니에요.
구일구 군사 합의에 따르면 그걸 하지 말아야 되거든요.
어, 구일구 군사 합의도 합의인데 시, 어, 더 근본적으로는 N, 북한 배가 엔엘엘을 내, 넘어온다고 해서 우리가 경고 사격을 하고 돌려보낼
예. 음. 권한?
권한이 없어요.
예.
법적으로 권한이 없어요.
아, 그렇죠.
이게
왜냐면 엔엘엘은 우리, 우리의 주장이거든요.
네.
예.
어, 심지어는 천구백구십육 년에 김영삼 정권 시절에 이때도 이제 사실 엔엘엘에서 북한 배, 한국 배가 오르락 내리락 하는 사건은 진짜 자주 일어나거든요.
네.
아주 흔한 일이에요.
그쵸.
근데 천구백구십육 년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그때도 이제 막 북한 배가 내려왔는데 제대로 이제 뭐 단속을 못했다는 막 이런 문제가 있었어요. 그래서 민주당 의원들이 국방부 장관한테 질의를 합니다. 어, 지금 북방 한계선 막 북한 배들이 막 넘어오고 있는데 제대로 단속 안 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질의하니까 뭐라고 하냐면 그 김영삼 정부의, 그러니까 국힘당 정부의 국방부 장관인데 북방 한계선은 어선 보호를 위해 우리가 그어놓은 것이기 때문에 이걸 넘어온다고 해서 정전협정 위반이 아니다라고 한 거예요.
음. 음. 네.
그래가지고 민주당 의원들이 아니 그러면 북한 배가 엔엘엘 침범해도 문제가 아니라는 거냐? 그러니까 아니다. 어, 앞으로 차, 침범해도 상관하지 않겠다. 이렇게 답변을 했어요.
음.
그러니까 법적으로 북한 배가 엔엘엘을 넘어온다고 해도 그거를 단속할 우리는 법적 근거가 없는 거예요. 음. 이게 정전협정 위반도 아니고 국제법상으로도 제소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네.
음. 왜냐하면 국제법상으로도 상선들은 무해 통항권이라고 해가지고 그냥 다닐 수가 있어요. 음, 남의 해역이어도 다닐 수가 있어요. 그걸 막을 명분이 없다는 거죠. 근데 여기에 대고 경고 사격을 해서 뭐 함포와 기관총을 오십여 발을 쏘는 것 자체가 사실 긴장을 격화시키는 행동인 거지 무슨 법적 근거, 당위성을 가지고 하는 행동은 아니다라는 겁니다.
네. 네, 또 이어서.
네, 그다음 보시면 그 화면 띄워주시면 민간 주도의 남북 교류를 지원하는 방향에서 교류협력법, 협력기금법 등 관련 법 제도를 개선하고 남북 교류협력 시스템 이용자 편의성 제고하겠다. 근데 민간이 주도해서 남북 교류를 하는 거 되게 좋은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동안에는 정부가 남북 교류를 이렇게 통제를 하고 그래서 민간 교류가 좀 되게 제약이 많이 걸렸거든요. 근데 그거를 이제 자유롭게 어, 허용을 해주겠다라는 데서 되게 좋은 거예요. 근데 여기서 근본적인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뭐냐면은 첫째는 대북 제재가 걸려 있어요. 그래서 쉽게 말해서 북한에서 무슨 행사합시다.
음.
그래서 남북 교류를 하기 위해서 민간 단체들이 행사합시다라고 하는데 노트북을 가져가면 안 돼요. 대북 제재에 걸려요.
음. 네.
어, 이런 상황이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국가보안법 때문에 행사하고 내려왔더니 다 체포돼 버리네.
간첩으로 잡힐 수 있지. 예.
네, 그래서 이게 국가보안법 문제와 대북 제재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면 민간 주도의 남북 교류는 사실 비현실적이다라는 부분은 좀, 그래서 이 문제를 좀 그 해결을 해야 되는데,
네. 그러니까 이런, 이런 부분들이 너무 형식적이라는 거예요.
네,
지난 정부에서 했던 거 그냥 그대로 가져온 거잖아요. 지금 현실이 바뀌었는데.
네. 법 제도를 개선한다는데 교류협력법 개선한다고 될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우리 제, 우리 제도 문제가 아니고 그리고 네, 국가보안법 철폐를 해야 된다라는 내용이 바뀌어 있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국가보안법을 개선해야지. 네. 네. 그렇죠. 음.
네.
그 다음에 그 다음 장 보시면은 음, 이것도 사실 물, 논란이 될 수 있는 건데 북한 주민의 자유권, 사회권을 통합 증진하는 방향에서 민간단체 활동 지원, 민간 주도 북한 주민 인권 개선 추진 이런 건데 이건 근본적으로 한번 좀 따져봐야 될 게 북한 주민의 인권을 왜 한국이 개입해서 증진시키려고 하느냐. 이게 남의 나라 인권 문제란 말이에요. 예를 들어서 일본에서 일본 정부가 한국의 인권 문제가 좀 심각하니까 일본이 한국 국민들의 인권 증진을 위해서 이런저런 사업을 하겠다라고 하면 이건 외교 그 난리가 나는 거예요.
그렇죠.
있을 수가 없는 일이거든요. 이 내정 간섭이잖아요.
음.
왜 남의 나라에 대해서 인권을 자기들이 증진시켜요?
음.
어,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이런 것 자체가 북한을 되게 자극하는 거란 말이에요. 뭐 예를 들어서 북한에서 어, 어, 한국의 인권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도 기구를 하나 만들어 가지고 어, 뭔 사업을 해보겠다라고 하면은 이 되겠어요? 어, 이게 큰일 나는 거죠. 그래서 아, 이 인권 문제에 왜 직접 개입을 해가지고 이렇게 하느냐.
네.
이게 실제로 어, 현실적으로 북한 인권에 영향을 줄 수도 없는 거고, 어, 어, 국제법적으로도 이게 올바른 방향이 아니고, 그래서 이건 좀 처리해야 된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 보시면 음, 이것도 비슷한 내용입니다. 대, 대북 통일 정책에 대한 국민의 참여를 확대하고 제도화하고, 이것도 역시 국가보안법 문제가 이제 있기 때문에 이 문제 해결해야 되는 게 있고요.
네.
또 재밌는 게 뭐가 있냐면 지금 이제 통일부에 등록된 여러 어, 비영리 단체들, 시민사회 단체들 어, 되게 많거든요. 어, 수백 개가 있어요. 저도 예전에 이제 그런 행사를 가봤었는데 깜짝 놀랐어요. 우리 통일을 어, 원하는 단체가 이렇게 많았어?
이렇게 말. <laughs> 네.
하고 깜짝 놀라서 가봤더니 구십 퍼센트 이상이 반공 교육하는 단체들이에요.
네.
그런 단체들이 자기들은 통일을 한다라고 하면서 거기에 통일부에 등록해서 예산을 지원을 받아가지고 활동들을 하는데 반공 교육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이 단체들이 생각하는 통일은 흡수 통일인 거죠.
네.
반공 교육해가지고 북한을 무너뜨리고 점령하겠다라는 교육을 통일운동이라고 막 하고 있더라고요. 거기에 통일부가 예산을 주고 있고. 그래서 이걸 분명하게 해야 된다. 우리 흡수 통일 안 하겠다라고 대통령이 밝혔기 때문에 흡수 통일을 주장하고 뭐 반공, 반북 교육하고 이런 것들은 통일 단체가 아니다. 여기에 대해선 어, 내용들을 다 확인해가지고 예산 지원을 해주면 안 된다. 음, 그렇게 해야 이 국민의식도 바른 방향으로 이렇게 어, 갈 수가 있다라는 거죠.
네. 아니 보니까 진짜 안타까운 게 뭐냐면 윤석, 윤석열 정부에서 통일부에 일했던 사람들이 그냥 쓴 건가요?
거의 그대로 가는 거죠, 지금 이게.
거의, 거의 그대로 매번 똑같은 방식의, 그러니까 남북 관계가 정말 좋았을 때, 예를 들면 이제 김대중 정부 시절이라든지 노무현 정부 시절이라든지 그 시절이 아닌데 그 시절에 했을 법한 정책들을 이번 국정과제에 이대로 넣는다는 거는 누가 검토를 안 한다는 겁니까? 걱정이 되는데요. 이건 윤석열 정부 때도 있었던 과제들이에요. 이거 똑같아요. 이, 이 내용이에요 다. 이 내용을 가지고 악용을 한 거잖아요. 반북단체들을 키우고 그리고 군사훈련, 아, 군사훈련 진행 안 한다. 여기 구일구 군사합의 복원 요거 외에는 전 정부랑 진짜 차이가 없는데.
그렇죠. 참 안타깝습니다 이게.
이게 지금 통일부 공무원들 그리고 이 국정과제를 만들기 위해서 이제 국정기획위원들이 들어갔을 텐데 거기서 이제 추가된 내용들은 있지만 그냥 관성적으로 남북관계가 그냥 좋았었던 시절 그거를 생각하면서 관성적인 안들을 계속 내놓은 것 같아요. 이거는 다시 뭐 재검토, 재검토 돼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면 진행이 안 될 거거든요. 이성가족 상봉 못 한다니까요. 민간교류 못 한다니까요.
아, 그래서 저도 참 이게 안타까운 게 정동영 장관이 지금 되게 의욕적으로 뭔가를 하고 싶어 하잖아요.
네.
근데 이 상황에서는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어, 통일부가 그냥 그 오 년 내내 어, 뭔가를 해보려고 막 발버둥 치는데 아무것도 못하고 끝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이 상황이 되면.
그래서 정동영 장관이 군사훈련 중단해야 된다고 이거 한미연합훈련 그렇게 의견을 냈는데 그게 통과가 안 된 거잖아요. 연기되는 걸로 바뀌었는데 통일부가 이제 할 일은 전쟁훈련들을 중단시키는 거에 <laughs> 거의 올, 올인하셔야 될 것 같아요.
국방부와의 한판 승부.
<laughs> 이거, 이것만 정리되면 나머지는 자동 해제예요. 자동 해제. 모르진 않겠죠. 어려운 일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어려워도 그 길밖에 답이 없다면은 우리 국민들이 아주 전폭적으로 이 여론을 만들 수 있도록 우리가 의견을 많이 내야 될 것 같습니다.